반갑습니다. 인도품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오 장부터 육 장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무릇 천하만사가 다 본말과 주종이 있나니 근본을 알아서 근본에 힘쓰면 끝도 자연히 좋아질 것이나 끝을 따라 끝에만 힘쓰면 근본은 자연 매하여질 것이요, 또한 주를 알아서 주에 힘쓰면 종도 자연히 좋아질 것이나 종을 따라 종에만 힘쓰면 주가 자연 매하여질 것이니, 예를 들면 사람에 있어서 마음은 근본이 되고 육신은 끝이 되며 세상에 있어서 도학은 주가 되고 과학은 종이 되는 바, 이 본말과 주종을 분명히 알아야만 비로소 도를 아는 사람이라. 이러한 사람이라야 능히 천하사도 바로잡을 수 있나니라. 인도품은 사람이 마땅히 가야 할 길, 지켜야 할 도리에 대해서 쭉 이제 말씀을 대종사님께서 하고 계신데, 어, 이렇게 언뜻 들어보면 그냥 다 아는 것 같고 상식적인 것 같고, 음, 그래서 별로 새로울 게 없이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마음을 비우고 내 평소의 삶과 대조하면서 이 말씀을 받들면, 아, 정말 내가 잘 살고 있는가, 나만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제대로 된 길을, 떳떳한 길을 가고 있는지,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를 다하고 있는지 이제 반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첫 번째 내용은 천하만사가 다 본말과 주종이 있다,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그 한자로 이렇게 본, 근본 본자하고 이제 지말, 그 말자를 이렇게 보면은 나무 형상이에요. 그래서 근본 본자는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으면 거기 나무가 있는데 나무 뿌리를 이렇게 그려놓은 형상을 해놓은 그런 글씨고, 말은 반대로 근본 본자랑 거의 비슷하지만 그 가지 중심으로 글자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본말이라는 그 한자만 봐, 보더라도 내용을 짐작할 수 있어요. 아, 무엇이 본이냐. 그러니까 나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가지와 잎들이 무성하고 뿌리도 튼튼해야 나무가 이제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상관이 없는데 본과 말이, 말을 특별히 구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가물거나 무슨 문제가 생겨서 악조건이 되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지는 좀 부러져도 되는데 뿌리가 부-, 이제 상한다거나 뿌리가 끊어진다거나 그러면 그 나무가 온전할 수가 없죠. 그때는 뭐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러면 가지는 좀 나중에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아주 큰 뿌리, 그거는 희생하면 안 된다. 그게 먼저다. 뿌리가 건강해야 나중에 이제 가지는 다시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나무, 식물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인간 만사, 천하 만사가 다 본말과 주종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이 주고 말이 종이겠죠. 그러니까 주와 종이라는 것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쉽게 얘기하면 그냥 주인 주자에 따를 종자예요. 그러니까 옛날 그 노예제 사회에서 주인이 있고 노예가 있는 것처럼 주, 주인이 있고 주인을 따라가는 그 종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을 사람들이 늘 바쁘게 사는데 그때마다 이 법문을 대조한다고 하면, 아, 뭐가 본이고 뭐가 말이냐, 내 인생에서 뭐가 본이고 말이냐, 뭐가 주고 뭐가 종이냐, 이 생각들을 늘 한다면 이 인도품 오 장의 말씀을 생활화하는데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를 소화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제가 이제 책에다 썼는데, 마차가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 여기 말이 있고 수레가 있다고 하면 이런 법문도 대종경에 나오죠. 말이 가니까 수레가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채찍질을 하면 말에다가 채찍질을 하지 술에다 채찍질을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주고 여기가 종이다. 그러니까 어떤 평상시에는 본과 말을 구분하지 않고 다 그냥 열심히 이렇게 하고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주와 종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경계를 딱 당하면 이제 사람마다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본으로 생각하고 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 이제 일의 결과가 달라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인생 자체의 결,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평소에 이 본말과 주종에 대한 생각을 늘 하고 있어야, 옛날에 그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모르겠는데 집에 불이 났는데 그냥 불이야 그래가지고 정신없이 뛰쳐나왔다고 그래요. 근데 보니까 손에 들려있는 것이 아무 쓸데도 없는 <laughs> 어떤 물건이 들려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무의식적으로 그냥 아무거나 짚고 나왔는데 나중에 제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거는 갖고 나와지 않아도 될 물건이었다 이거예요. 이거를 좀 확대 해석하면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대종사님은 이제 마음 공부, 신앙과 수행에 대해서 이제 연계를 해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람에 있어서 마음은 근본이 되고 육신은 끝이 되며 세상에 있어서도 도학이 주가 되고 과학은 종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본말과 주종을 분명히 알아야 비로소 도를 아는 사람이라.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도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냐? 본말과 주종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수십 년 된 인간관계도 어떤 이익 앞에서 그냥 헌신짝 버리듯이 버린 사람들 있죠. 배신하고 인간관계를. 그 사람은 뭐예요? 마음속에 본과 말이 자기 나름대로 있었던 거예요.
이익이 본이고 인간관계가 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를 버려라 그러면 인간관계를 버린 거죠. 그게 지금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자. 사막으로 보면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 그러는데 이 취사하고 관련이 돼 있어요. 취한다는 건 내가 취한다는 거고 사라고 하는 건 버린다는 건데 이 본말과 주종에 따라서 취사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갈등 상황에서 어떤 거를 취하고 어떤 거를 버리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거를 본으로 생각하고 말로 생각하는지, 주로 생각하고 말로 생각, 종으로 생각하는지 알 수 있고, 그거를 보면 그 사람의 가치관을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라야, 그러니까 본말과 주종을 확실히 아는 사람이라야 천하사도 바로잡을 수 있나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금님이나 대통령이나 한 나라의 지도자나 뭐 세계적인 지도자나 회사의 지도자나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공을 우선하는 게 아니라 사익을 우선하면서 그 자리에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회사가 언젠가 망하는 거고, 그 나라가 언제나, 언젠가는 망하는 거고, 그 단체의 지도자가 그러면 그 단체는 언젠가는 망할 수밖에 없다. 왜? 본말과 주종이 뒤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이런 얘기 하지 않고 그냥 들으면 아, 누구나 다 하는 거 아닌가 그러지만 이 세상을 보면 정말로 제대로 된 본말과 주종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의심스럽죠. 그래서 어, 도학과 과학도 마찬가지죠. 사람에 있어서는 마음과 육신이 본말 주종이라면 도학, 도덕을 밝힌 것이 과학, 기술 문명보다 우선해야죠. 그런데 우리는 뭐 기술이 있어야 회사도 살고 국민도 국민 소득도 높아지고 그러니까 기술, 기술, 기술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현대 문명을 보면 정말 인간의 그 도덕성, 도학, 이 마음 공부, 윤리 이런 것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지 않으면 현대 문명은, 우리가 사는 현대 문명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 뭐 구체적으로 뭐 전쟁 이야기 같은 거를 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아요. 그냥 동영상 같은 거 보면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서 전쟁 벌어져, 벌어지고 지금도 휴전이 되질 않고 있는데 그 드론이 사람을 이렇게 추적하면서 어, 드론이 사람을 죽이는 장면이 뒤따라오는 그 드론으로 촬영이 돼서 그게 동영상에 돌아다니잖아요. 이런 것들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도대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K방산이 어, 호황이라서 자부심을 느끼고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된다고 기뻐하기도 하지만 저 무기가 누구한테 쓰일까? 결국은 어떤 과보를 우리가 서로 주고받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 현대 문명, 눈부신 발달하고 있는 현대 과학 문명을 이렇게 올바로 통제하고 방향 잡고 컨트롤할 수 있는 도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도덕 문명이 제대로 그 본, 주, 주종에서 주의 위치에 흔들리지 않게 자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뭐 요즘 툭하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저는 원불교 교무 종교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든 답을 마음에서 찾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에이아이가 인간한테 이로울 것이냐 치명적인 위험이 될 것이냐 이런 얘기들을 사람들이 참 많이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이아이의 미래를 걱정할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의 마음의 미래를 걱정하는 게 맞지 않냐. 결국은 우리가 만든 모든 것들, 에이아이 마찬가지고 결국은 인간의 마음이 근본이고 그 마음이 결국은 에이아이도 통제 가능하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독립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그 인간의 마음에서 답을 찾는 것이 맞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이 아무리 발달해도 인터넷을 선용하는 사람들이 있고 인터넷을 악용하는 사람이 있고, 뭐 전자화폐가 발달되면 그 모든 문제가 없어질 것처럼 얘기하지만 전자화폐도 범죄 도구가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다 마찬가지죠.
인간의 건강을 위해서 백신을 개발하고 하지만 그 기술을 조금만 변형하면 화학전쟁을 일으키는 엄청난 무기가 되잖아요. 결국 그것이 기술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인간의 마음, 마음 씀씀이, 마음 공부, 그것을 밝히는 도덕, 도학, 도덕 문명, 거기에 그 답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종사님께서 본말과 주종을 아는 사람이 도를 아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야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이고 정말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어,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루 일과를 봐도 이제 제가 여기 그 나의 마음 공부라고 이제 자문자답하는 그 코너에다가 몇 가지 질문을 이제 우리 성찰을 위해서 질문을 했는데, 내가 요즘 공들이고 있는 본과 주는 무엇인가요? 하는 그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과 하루 이십사 시간을 보내면서도 다 소중한 시간이고 일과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가 아, 이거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은 무엇이냐. 이제 그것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그 사람들의 삶의 결과가 또 인생의 방향로가 달라지고 어, 우리들이 도달하고 도달하는 그 목적지가 서로 다른 거겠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나 자신도 무엇이 본이고 말인지, 주인지 종인지, 그리고 조금 더 넓게 보면 내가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도 아, 저 사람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아, 무엇을 아주 본질적인 것으로 생각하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인간관계를 하면 그것도 어, 인간관계를 은혜롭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뒤쪽에 나오는 질문들은 이제 각자 이제 알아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 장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